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굴단 장신구 중에서 캐스터 장신구가 있어요. 어둠 속의 속삭임이라는 장신구인데 이 장신구를 좀 유용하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착용 효과를 보시면 12초 동안 가속 증가하고 이후에 8초 동안 감소하는 식인데, 한마디로 말하면 좋았다가 나빴다가 반복이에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식으로 터질 때가 언제냐면 이 12초 동안 딜을 하고 나머지 8초 동안 딜을 못하게 되는 상황 있죠. 그 상황에서는 제일 좋아요. 어차피 딜을 못하는 거니까 좋은 것만 가져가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근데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좋을 때는 가져가는데, 좋을 때 못하고 나쁠 때 네임드가 출현하거나 아니면 때려야 될 타이밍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굉장히 안 좋죠. 왜냐하면 딜을 해야 될 때는 못하고 딜을 하지 말아야 될 때 딜을 해야 되는 거니까 있는 것만 못한 거예요. 그냥 없는 게 나은 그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제가 좀 정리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보면 이 사약한 조약이라는 게 좋은 버프 이름이에요. 이름을 쓴 건 이 텔미엔 애드온 사용하실 때 이름 아시라고 미리 써놓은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매크로 설정하실 때 사용하시면 돼요. 사약한 조약이 좋은 버프, 악마의 권능은 나쁜 버프. 그리고 이 매크로는 무슨 의미냐면 사약한 조약이라는 좋은 버프는 미리 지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는 팁은 이거예요. 좋은 버프를 미리 지울 수 있다. 악마의 권능은 못 지워요. 이 좋은 버프는 미리 지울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좋냐면 예를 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이 동글동글한 게 좋은 버프고 X표가 나쁜 버프예요. 시간에 따른 거예요. 여기서 시작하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시간이 흐르는 거죠. 12초 좋은 게 흐르고 그 다음에 8초 나쁜 게 흐르는 거예요. 시간 순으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시간 순으로 가는 거예요. 20초가. 이 밑에는 뭐냐면 전투예요. 전투. 가장 안 좋은 거는 좋은 버프가 걸려 있을 때 전투가 아니고 나쁜 버프가 걸려 있는 순간 전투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 전투가 아니냐는 게 뭔 뜻이냐면 말 그대로 전투가 아닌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굴단으로 따지면 굴단 phase 넘어갈 때 안에서 무적되죠. 그때 아니면 그 공략상 밖으로 나가야 될 때 있죠. 크루소스 밖으로 나가는 거, 찍기 발부로 밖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그 보조 대상자 밖으로 나가거나 이럴 때 비전투 상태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전투를 할 수 없는 상태.
좋을 때 전투를 못하고 안 좋은 버프가 있을 때 그때 전투가 가능하게 되면 최악의 상황이 와요. 이럴 때는 그냥 버프 자체를 그냥 미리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런 식으로 계속 가잖아요. 버프가. 상황은 그대로 똑같아요. 상황이 이렇게 고정됐다고 치면 이 버프를 그냥 초반에 지워버리는 거예요. 사약한 조약을. 원래는 12번 있어야 되는데 한 2번 있다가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간에, 비전투 시간 안에 악마의 권능까지 다 끝나버리죠. 그러면 이제부터는 여기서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표시를 T로 할게요. 그냥. 아니, 시옷으로 해도 되겠네요. 이건 아무것도 아닌 상태예요. 시옷. 그냥 좋은 버프도 아니고 나쁜 버프도 아닌 상태 있죠. 그거예요, 이게. 그러면 전투가 시작됐을 때 최소한 악마의 권능을 갖고 있지 않은 상태가 돼요. 이런 식으로 미리 지워버리면. 그리고 이 지우는 방법을 매크로로 캔슬 아우라로 사약한 조약 하셔가지고 매크로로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버프창 일일이 누르다 보면 잘못 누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이 장신구를 이제 착용을 하고 때려보도록 할게요. 때리면 저는 지금 텔미엔을 설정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버프가 뜰 거예요. 맞으면. 안 뜨네요. 아마 막 지금 장착을 한 상태여서 아마 조금 때려야지 발동이 될 거예요. 이게 언제 발동이 될지 모르겠는데 계속 또 발동이 됐죠? 이럴 때 누르는 거예요. 그럼 바로 이제 디버프가 나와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매크로를 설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황을 보셔가지고 아, 이게 좋은 버프 끝날 때까지 전투 안 되겠다 싶으시면 그냥 재빨리 좋은 버프 그냥 미리 지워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손해를 안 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전투의 흐름을 알고서 이걸 미리 지우시는 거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게 그냥 잠깐 나갔다 오는 건데 지워버리면 손해예요. 좋은 버프 때 딜을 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좀 잘 안 터지죠? 장신구 자체가 그렇게 잘 터지는 장신구는 아니에요. 그만 때리고, 그래서 다시 이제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가능하면 최대한 전투일 때 사약한 조약을 최대한 누리시다가 중간에 나갈 수도 있죠. 앞부분이 전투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앞부분에 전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있을 수도 있죠. 전투하다가 중간에 빠져야 되는 상황. 이럴 때는 앞부분에서는 최대한 전투할 때는 버프를 가지고 전투하시다가 비전투 상태로 돌입이 되면 그때 그냥 바로 지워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전투가 시작됐을 때 최소한 악마의 권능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가 되니까 손해를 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게 버프 지우는 것 자체가 아깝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나쁜 거 가진 상태로 전투 시작하는 것보다는 그냥 아깝더라도 지금 막 때리다가 이제 전투 끝났네 하면 그 비전투 상태가 시작된다. 미리 지우세요. 이렇게 하면 최소한 손해는 보지 않으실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